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KSC사의 SP2022입니다. 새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같이 위탁을 주셨는데요. 컬러 프린팅된 박스를 이렇게 패키징을 해주고요. 바닥에는 타겟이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버릴 거 타겟으로 쓰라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가스건이고요. 한번 열어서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이 이렇게 있고요. 타겟지를 이렇게 챙겨주고요. 원래 비비탄이 있겠죠? 탄창이랑. 구성품은 그냥 평균 핸드건에 들어있는 그 정도로 그냥 비비탄, 본체, 매뉴얼 이거밖에 없네요. 뭐 추가로 제 생각에는 hop-up 조절용 latch가 하나 더 들어있을 것 같은데 같이 안 보내주셨으니까 원래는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본체를 한번 살펴볼까요? 오른쪽, 왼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순정은 아니네요. 위에 옵션 슬라이드가 올라가 있습니다. 슈터스 디자인에서 나온 알루미늄 6061 CNC 슬라이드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재질이랑 뭐 마감은 괜찮은데 디테일이 약간 떨어지는 건 있어요. 보면은 위에 핀이 있어야 되는데 핀의 디테일을 다 생략을 했죠. 원래 KSC 기본형 슬라이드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인을 한번 살펴보죠. 이거는 뭐 옵션 슬라이드니까 대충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리지널 하부의 각인을 한번 살펴보죠. 꽤 신경 쓴 듯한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얕아서 잘 안 보이죠? 맨눈으로 봐도 잘 안 보이긴 해요. 하부 쪽에 알루미늄의 태그가 레이저 각인으로 되어 있죠. 자, 그립 쪽에는 시그 프로라고 되어 있죠. SP2022라는 거에 SP가 시그 프로의 SP 같습니다. 반대쪽에 똑같이 되어 있고 뒤에 보면은 또 각인이 하나 있죠. 자, 각인을 볼 수 있는 건 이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나머지 배럴이랑 슬라이드는 옵션이니까요. 자, 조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당겼을 때 이렇게 스톱이 걸리죠? 이렇게 길게 있고요. 아래 내리면은 슬라이드가 전진을 하게 됩니다. 슬라이드를 전진을 하면은 해머가 뒤에 코킹이 돼 있죠? 이쪽에 있는 레버를 아래 내려서 decocking을 할 수 있습니다. decocking을 했을 때 트리거가 앞으로 전진을 하고요. 그리고 밑에는 탄창 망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보면은 아무것도 없죠? 분해할 때 튀어나온 핀을 눌러서 분해하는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더블 액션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사용했을 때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겠죠. 밑에 쪽에는 레일이 이렇게 있고요. 위에 보면은 가름색 가름자가 있습니다. 페인팅으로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죠. 제가 장전했을 때 느꼈던 건데 배럴이 tilt-up이 굉장히 드라마틱해요. 위로 탁 치솟죠. KSC가 이런 디테일한 설계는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약간 뜨는 듯 마는 듯 하는데 되게 드라마틱하게 기울죠. 자, 그럼 탄창 한번 볼게요. 탄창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음각이 파져 있습니다. 비비탄은 더블 스택, 그러니까 봉결이죠, 보결. 비비탄이 이런 식으로 두 발씩 옆으로 이렇게 이어서 들어가게 되고요. 총 22발이 들어가고 약식까지 하면은 23발 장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옆면에 보면은 여기에 레이저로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음각으로 금형을 뽑아버리는데 이렇게 레이저로 팠네요. 시그 프로라고 되어 있고 9mm라고 섬세하게 박혀 있습니다. 꽤 멋있네요. 가스 주입구가 이렇게 있고요. BB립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탄창 범퍼 쪽에 이렇게 손가락을 걸칠 수 있는 이 턱이 있어서 탄창 삽입 후에 꽤 괜찮은 그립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그립 밑에 쪽에는 lanyard 고리가 있습니다. 피탈 방지끈이라고 하는데 끈을 연결해서 벨트에 착용하면은 떨어졌을 때 분실을 방지하겠죠. 해머를 코킹해서 보면은 뒤쪽에 이 디테일이 좀 아쉬운 부분이 보이고요. 안에 보면 공이가 안 보이죠? 이런 것까지 좀 더 디테일하게 생겼으면 어땠을까 싶긴 하네요. 자, 이렇게 외형을 살펴봤고요. 이게 국내에선 좀 구하기 힘들어요. 물건이 없고. 근데 희한한 거는 슬라이드는 팔더라고요. 슬라이드는 31만원에 배럴까지 해서 한 세트로 팔고요. 총은 없는데 슬라이드는 팔아요. <laughs> 플라스틱 슬라이드 상태에서는 노멀 가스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메탈 슬라이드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파워가스를 쓰겠습니다. 얘도 마루이처럼 넣었을 때 가스가 분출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방식인데 WE나 아니면 KJ웍스처럼 고무링을 넣어서 찔러 넣었을 때 이렇게 안 새어나오는 게 전 좋더라고요. 자, 볼까요? 오, 슬라이드 전진 소리가 알루미늄 전체적으로 울리는 소리가 나죠? 일반적인 가스건 소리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퍽퍽 소리가 아니라 슬라이드가 울리는 소리 때문에 챙챙 소리가 나는데요. 찰카닥 이런 느낌이 나네요. 반동? 세진 않지만 괜찮게 쳐주고요. 작동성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작동시켜봤죠? KSC 특유의 설계인 시스템 7을 적용해서 가스 효율을 높였고요. hop-up 조절은 간단하게 기어 이빨처럼 있는데 그거를 손톱을 이용하든 나무젓가락을 이용하든 전용 latch가 있어요. 넣고 돌려서 hop-up을 조절하게 됩니다. hop-up 접근성은 정말 좋아요.
자, 반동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인 뭐 각인 같은 거, 프로포션 전부 다 괜찮고요. KSC 특유의 그 느낌이 있어요. 나중에 구입해 보시면 아는데 디테일하게 챙길 건 챙기고 내부 쪽 구조를 보면은 뭔가 묘하게 자기네들의 그 설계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슬라이드를 한번 분해해 볼게요. 간단하게 빠지죠? 자, 이런 식으로 상하부가 분리가 되고요. 핀을 그냥 들어 올리고 배럴도 간단하게 들어 올려서 칼라파트 때문에 안 빠지네. <laughs> 아무튼 빠지긴 빠져요. 지금 칼라파트 때문에 안 빠지는데 이런 식으로 뺀 다음에 챔버도 뺄 수 있고요. 안에 보면 이렇게 노즐이 이렇게 있죠. 시스템 7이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기름 묻네요. 아유, 은색 슬라이드는 다 이쁜데 기름 묻는 게 약간 흠이에요. tilt-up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가는 이유를 알겠네요. 보면은 챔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탁 올라가죠. 각도가 굉장히 커요. 분해할 때는 이렇게 황동 이 핀을 뽑아서, 황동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튜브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뽑아서 챔버를 이렇게 끄집어낼 수도 있습니다. 오, 굉장히 간단한 설계인데 효율적이네요. 생산적으로도 많이 효율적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hop-up 구조 보이죠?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하부를 보면은 해머 구조가 일반적인 마루이나, 아니, 마루이 카피인 뭐 WE나 뭐 KJ웍스나 많죠. 그런 회사의 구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노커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있고 밸브 컷이 여기 있네요. 부품이 되게 작아요. 트리거는 브릿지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공이처럼 되어 있는 이 막대기가 보이죠? 이렇게 두드려서 노커를 치게 됩니다. 노커가 이렇게 보면은 탄창을 넣었을 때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 지금 장전 안 한 상태에서 탄창을 넣으면은 이렇게 올라가죠? 탄창을 넣고, 그러니까 최초로 탄창을 넣고 해머만 당겼을 때 나가지 않습니다. 당기고 슬라이드를 당기면은 sear를 건드게 돼요. 그러니까 실총을 치면은 장전을 한 거겠죠. 해머만 당긴 게 아니라 장전을 한 상태니까 장전을 하고 이게 건들면은 노커가 뒤로 코킹이 됩니다. 자, 뒤로 이렇게 갔죠? 이 상태에서 때리면은 가스가 분출되고요. 굉장히 세심하게 설계를 잘 했고요. 탄창을 넣고 그냥 해머만 당겼을 때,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장전을 한 상태가 아니라면은 나가지 않는 걸 상정해서 이런 식으로 구조를 짰네요. 자, 이렇게 내부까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집탄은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멀슈트였고요. 위탁을 주신 구독자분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노멀슈트였습니다.